서로 죽여라. 하트가 좀 아니랬죠.
안 좋은
예, 서로 미워할 시간입니다. 하트 존나 멀리 갔네.
훌륭한 자원이군. 피를 막는
Wow, shit.
트랩 설치는 다른 곳에서 하자.
Shape of my heart님 어서 오세요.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뭐야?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작전 준비. 이상 없어.
어?
이 시작되었습니다.
것이 있어.
<gasps> 히또다제. 너무 좋죠? 드디어. 와, 나 오늘 가차템 처음 봐.
자격 같은 게 있을까?
진짜. 지금의 난 달라. 지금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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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낼름 존나 맛있게 캐고 있쥬? 존나 맛있게 캐고 있쥬? 이빨 썩을 것 같쥬?
생존자가
달달달아 달달달아. 이빨 썩을 것 같아. 킬까지 먹어버리기.
사망.
킬까지. 낼름 낼름 킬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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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기. <laughs> 어? 토가 너무 빨라졌다.
이제 생존자가 5명 남았습니다.
그것도 맞는 얘기지. 미방 끼겠습니다.
전면전도 괜찮겠.
항구 안 다치는 게 다행이다. 여기서 이제 pendulum을 만들고 체력템이 너무 적긴 한데 기합으로 극복한다.
다음
시야는 안 따여있다.
떨어지지 않겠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다음 타겟은 어디쯤이지? 생존 전력이 잘 가라. 나 거라고.
진짜 자기가 난 저렇게 못 살아가는데.
행복한 밤이길.
와, 씨발. 야, 진짜, 야. 몇 코인이야, 이게.
제대로 치료해야
와, 질 뻔했네.
시간 지나 쉬는 동안에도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생존자가
아, 진짜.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제제.
드디어 아무도 남지 않은 건가?
왜 이렇게 엠마가 많냐고, 아까부터. 진짜 지원 마렵게. 아, 엠마 있으면 또 이거 월계관 못 캐잖아. 조수 소개할 필요 없다니까?
실험이 시작되었습니다.
아, 위치 봐.
그 실수.
여러분들 이렇게 없을 때는 검집을 하나 만듭니다.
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
철판으로.
내 친구들의 죽음에는 제대로 된 요구조차 없었어.
아, 문제는 가죽.
진짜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 정도 템이면 솔직히 지금 센데. 아무리 XCR이지만 이 정도 템이면 그래도 할만하거든?
날개.
와, 장항 지리네. 너도 내꺼, 너도 내꺼.
생존자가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이제 생존자가 10명 남았습니다.
존나 맛있다, 존나 맛있어. 아, 씨발. 와, 이게 진짜 맹사진이지, 씨발.
나도 기도하라고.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먹을 수 있냐? 아, 오늘 그냥 엠마 딴 게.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이거 내가 이겼는데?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아, 미안합니다. 아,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이제 생존자가
미안합니다. 와, 저기 존나 싸우는 거 봐. 아야랑 임마? 아야가 이기지, 아니, 아야가 지지 않을까요? 권총이라서? 백가이.
기회가 순식간이지.
디오데라. 어? 왠지 벽을 넘어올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갑자기.
이런 전략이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벽을 갑자기 넘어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
저건 로지랑 싸우는 건데?
최종 생존자가 3명 남았습니다. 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 최종 생존자가 2명 남았습니다.
와, 이걸 또 이긴다고?
훌륭한 저항이군. 여기가 나의 전장이다.
1대1 떠야겠다.
진짜 트랩 설치는 다른 녀석. 기회가 순식간이지.
GG. 노잼. 존나 개꿀잼. 존나 재밌쥬? 벌써 존나 재밌쥬? XCR로 1등 연속 두 번 해버리죠? 노잼? No no no. 존나 개꿀잼. 존나 개꿀잼. 허니베? 허니잼이죠?